하버드 대학은 미국에서 유명한 대학입니다. 어느 날 허름한 옷차림을 하신 노인 부부께서 하버드 대학을 방문하여 총장님 뵙기를 원했더니 관계자들은 이 노인 부부의 허름한 옷차림, 겉모습을 보고 외모를 보고 판단한 나머지 총장님 계신데도 불구하고 거짓말하면서 총장님 안 계십니다 거절을 하더랍니다. 여러 번 방문하여 총장님 뵙기를 원했는데 그때그때마다 거절을 당하였답니다. 노인 부부께서 마지막으로 관계자들에게 물어보기를 이만한 대학을 설립하고자 할 때에 돈이 얼마나 듭니까? 물어보았더니 정신 나간 노인 취급을 하면서 거절을 당하였습니다. 이 노인 부부는 하버드 대학에 기부금을 드리고자 총장님을 뵙고자 했지만은 거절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버드 대학에 드리고자 했던 기부금을 가지고 스탠퍼드 대학을 설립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하버드 측에서는 교문에다가 사람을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 말자는 그런 글을 써 놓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겉모습을 보고 외모를 보고 허름한 옷차림을 보고 함부로 판단하고 규정짓고 단정짓는 이런 잘못을 우리 살면서 얼마나 많이 저지르고 있습니까? 사람을 외모를 보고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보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함부로 판단하고 규정짓고 단정짓는 이런 어리석은 짓은 더 이상 하지 맙시다. 아멘.